말씀하시니라. 아멘. 아멘. 이스라엘과 유다의 회복에 대한 언약의 말씀을 하심에 있어서 13구절, 오늘 13절까지 읽었는데요. 13구절 중에 회복해 주시겠다는 약속이 확실한 사실을 하나님께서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신다 라는 말을 6번 반복하면서 강조해 주십니다. 성경에서 같은 말이 여러 번 반복되는 횟수는 그만큼 하나님의 말씀이 확실하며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강조하는 의미입니다. 완전히 나라가 망하고 백성들이 온 사방으로 포로로 잡혀간다고 말씀하신 후 그들을 다시 회복시키시겠다는 말씀을 선뜻 믿을 사람들이 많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거듭거듭 말씀하신다고 하신 것으로 보입니다. 예레미야가 아직 시위대 뜰에 갇혀 있을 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두 번째로 임했다 그랬습니다. 첫 번째로 임한 것은 지금은 33장 1절인데 32장 1절에서 말씀이 나오죠. 유다 왕 마지막 왕인 시드기야 10년, 곧 정복자 느부갓네살 왕 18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에게 나라가 망하고 백성이 포로로 잡혀갈 상황에서 하나멜의 땅을 사라고 하셨습니다. 예레미야가 순종하여 땅을 산 뒤 하나님께서 지금 두 번째로 임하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포로로 잡혀갔다가 다시 돌아오게 될 것을 말씀하셨지만 여전히 온전하게 이해하지 못하는 예레미야는 갸우뚱거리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그를 확신시켜 주시기 위해 다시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말씀이 얼마나 분명한지를 몇 가지로 거듭 강조하면서 말씀하세요. 하나님은 자신을 뭐라고 지칭하느냐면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이다. 또 일을 만들어 지어서 성취하시는 하나님이다. 그렇게 자신을 소개하기를 그렇게 말을 하시면서 그분의 이름, 그분의 명예를 걸고 확약하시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날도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 때 이 말씀을 붙잡고 부르짖는 것을 보게 됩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이 말씀이 바로 지금 두 번째 시위대 뜰에 갇혀 있을 때 임했던 말씀에서 나온 것이죠. 여기에서 이렇게 보면 우리가 성경 원래 본문의 말씀을 먼저 잘 이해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생각을 다시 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답답하고 앞뒤가 막혀 있고 전후 좌우가 분간이 되지 않을 때 이 말씀을 가지고 기도를 합니다. 크고 비밀한 일을 내게 보이려고 하신 주님 보여주십시오. 근데 여기에서 그 상황에서 하신 말씀은 크고 비밀한 일이란 뭘 얘기하는 겁니까? 이스라엘이 회복될 뿐 아니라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를 보내시고 그가 새로운 언약을 세우게 될, 그래서 교회를 세우게 될 오늘 마지막 때까지 이어질 하나님의 비밀한 약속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래서 에베소서에도 보면 창세 전부터 하나님 마음속에 감추었던 비밀, 그렇게 말을 하죠. 이것은 교회가 세워지기 한 590여 년 전, 600여 년 전에 하나님께서 이것을 언급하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오늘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어렵고 답답하고 고통스러운 순간에 주님 앞에 기도하고 부르짖을 때 주님께서 반드시 응답하겠고 그 당황스러운 상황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떤 복을 내리실지 이것을 주님께서 응답하시겠다, 보여주시겠다, 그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우리에게 어려운 일이 있는 것은 더 큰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는 찬스가 된다. 이 사실을 생각한다면 우리가 어디에 주저앉아 꼬꾸라져 가지고 넘어져 자빠져 있을 이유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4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계속 말씀하시는데요. 너희가 이 성읍의 집들과 왕궁을 헐어 초토화 작전으로 갈대아인을 결사각오로 항전하겠다고 했는데, 했지만 내가 너희들에게 대한 나의 노여움과 분함으로 너희들을 죽이고 너희들의 시체로 이 성을 채우게 했는데 이는 너희의 모든 악행 때문에 내가 안면 몰수하고 이 성을 돌아보지 않았기 때문이었다. 그래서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얘기하는 거죠. 그들이 참고 참고 참으신 하나님 앞에 드디어 분노를 촉발당한 그때에는 하나님께서 가차없이 그들을 진멸시킨다는 그런 말씀을 그렇게 하셨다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6절 그러나 이제 반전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옵니다. 보라, 이제는 내가 이 성읍을 치료하며 고쳐서 낫게 하고 평안과 진실이 풍성함을 그들에게 나타낼 것이다. 내가 유다국과 이스라엘국의 포로를 다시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여 그들을 처음같이 세우고 처음같이 세우겠다. 내게 범한 그 모든 죄악에서 정결하게 하고 모든 죄를 사해 줄 것이다. 참 하나님의 이 반전하시는 능력이 얼마나 귀하고 복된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본질 자체가 반전의 하나님이시잖아요. 예수님이 죽으시니까 부활시키시고, 네, 우리가 망했다고 하는 그 자리에서 새로운 시작을 하게 하시는 주님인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그래서 9절로 가서 보면은요, 하나님께서는 이 성읍이 예루살렘이죠. 이 예루살렘이 세계 열방 앞에서 나의 기쁜 이름이 될 것이며 찬송과 영광이 될 것이요, 그들은 내가 이 백성에게 베푼 모든 복을 들을 것이요. 어느 성이, 이 성이, 예루살렘 성이 그렇게 될 거다. 근데 이 말씀을 한 지 불과 1, 2년, 2, 3년 후에 예루살렘은 완전히 파괴가 되었고 성전도 완전히 파괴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성이 다시 많은 사람들의 입에 찬양거리가 되고 많은 사람들에게 기쁨거리가 될 것이다. 그런 예루살렘으로부터 시작되어진 그리스도의 복음이 온 세상에 퍼져나갔고, 그래서 오늘날 1948년 이스라엘이 회복된 이후 온 세상 사람들이 그 예루살렘 성으로 성지 순례를 가는 그런 모습을 보죠. 그런가 하면 세계 각곳에 있는 교회들이 아주 그 아름다운 성가대들이 큰 합창으로 부르는 노래 중에 하나가 예루살렘 예루살렘 그 거룩한 성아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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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르자. 와, 완전히 망해 파괴된 성을 하나님이 거기에서 하나님의 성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높이겠다는 그 말이 오늘 우리 세대가 분명히 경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 크신 섭리, 멀리를 바라보시면서 하나님의 왕국을, 천국을 완성시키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그 계획은 반드시 이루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 일에 우리를 부르셨고 우리를 그의 일꾼으로 삼으셔서 오늘도 이 주님의 온전한 회복의 날을 위해서 달려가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10절 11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계속 말씀하시는데요. 너희가 황폐하여 사람도 없고 주민도 없고 짐승도 없다 하던 여기 곧 황폐했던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즐거워하는 소리, 기뻐하는 소리, 신랑의 소리, 신부의 소리 및 만군의 여호와께 감사하라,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하는 소리와 여호와의 성전에 감사제를 드리는 자들의 소리가 다시 들릴 것인데, 이는 내가 이 땅의 포로를 돌아오게 하여 지난날처럼 되게 할 것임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제가 십수년 전에 예루살렘에 갔었던 그 기억이 이 말씀을 읽으면서 생생하게 나더라고요. 얼마나 사람들이 북적거리는 도시가 되었는지, 각 곳에 각 성읍들이, 각 도시들이 완전히 새롭게 부흥하는 그런 도시가 되었고, 더 놀라운 건 예루살렘 거리의 코너 코너마다 교회들이 세워지기 시작을 했고, 거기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소리가 다시 시작되었다고 하는 그것을 직접 목격한 일이 있는데, 하나님의 회복은 반드시 그렇게 이루게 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교회들이 초토화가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가 바라보는 것은 하나님의 교회들이 다시 회복되어서 교회 교회마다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다시 찬양하는 소리가 한국으로부터 각 곳으로 계속해서 퍼져나가는 그 일을 위하여 우리가 할 일은 부르짖는 것입니다.
오늘 아침에 제가 새벽에도 딱 들어와서 찬양을 시작하고 했을 때 달랑 5분이 앉아 계시더라고요. 우리 부부와 이병헌 목사 부부와 새벽 기도의 그 상징인 임동명 집사님과, 야, 이게 최소 미니멈으로 이게 쪼그라들고 있으면 큰일 나겠다. 오늘 아침에 부르짖읍시다. 하나님, 우리가 함께 기도하는 공동체가 되도록, 그런 체질화가 되도록 역사해 주십시오. 부르짖으면 어떻게 하신다고요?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 그 일을 지어 행하시는, 성취하시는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겠다. 상황이 최악으로 갈 때 거기에서 새로운 최선이 시작됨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이스라엘의 망국, 더 이상 그 나라가 존재하지 않게 된 그 패망을 목전에 두고 하나님께서 그러나 반드시 그 나라를 다시 회복시키기로 하신 말씀, 저희들이 이 시대에 그 말씀이 온전하게 이루어진 것을 보고 살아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주님께서 부르짖으라고 하시는데 이 아침 주님, 우리가 묵도가 아니라 주님 앞에 참으로 간절함을 가지고 부르짖는, 하나님 앞에 나가는, 그 부르짖음으로 나가는 이 시간 되도록 인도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로 하여금 주님의 회복의 놀라운 반전을 풍성히 누릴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쌉나이다. 아멘. 아멘.